가을철 대표 과일 중에 하나는 포도죠. 화성 송산에서 수확되는 포도는 전국에서 당도가 높기로 유명한데요. 이러한 송산 포도를 직접 맛보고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열리는 축제가 이번 주말에 열립니다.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성 송산의 명물 송산포도가 먹음직스럽게 농익었습니다. 바다와 인접한 송산 지역의 특성상 일교차가 큰 기후 환경에서 바닷바람을 맞고 자라 높은 당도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송산포도를 주제로 하는 화성시의 가을철 대표축제 송산포도축제가 이번 주말 궁평항에서 열립니다.
화성 송산포도축제는 해풍을 맞고 자란 전국 최고로 맛있는 포도를 맛볼 수 있는 축제이면서 다채로운 행사도 즐기며 가족, 연인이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대표 축제입니다.
이번 축제에선 이일 오후 여섯 시 궁평항 주무대에서 열리는 유명가수 특별공연과 함께 포도 밟기와 포도 낚시 등 각종 체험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에 포도를 구매할 수 있는 판매 부스도 운영됩니다. 같은 기간 동탄 호수공원에서는 판촉 행사도 진행됩니다. 한편 지난 이천오 년 첫 행사를 시작으로 올해 아홉 번째로 열리는 송산포도축제는 코로나십구 등으로 열리지 않은 해도 있었지만 개최시마다 평균 이십만 명이 찾는 화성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화성 시민뿐 아니라 전국의 많은 관광객이 참여하길 바란다고 화성시는 밝혔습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